안녕하세요. 베스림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아홉 번째 낙샤트라인 아실레샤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아홉 번째 낙샤트라 아실레샤는 어, 서로 휘감고 있느니라는 낙샤트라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는데요. 총 어, 여섯 개 혹은 다섯 개 별들로 이루어진 낙샤트라로서 이 천문학적으로 어, 바다뱀으로 알려진 히드레라고 하는 그런 바다뱀으로 알려진 별자리의 이 머리 부분에 해당하는 낙샤트라입니다. 그래서 아실레샤의 심볼은 이 두 마리의 뱀이 서로 휘감고 있는 모습 혹은 수레바퀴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아실레, 아실레샤라는 그 단어가 가진 그 뜻은 어, 아주 은밀한 포옹 혹은 컨택 혹은 두 연인이 아주 서로를 깊이 포옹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어, 나타내기도 하고요. 혹은 이게 뱀이 어떤 것을 코일처럼 휘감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아실레샤 낙샤트라의 로드 행성은 수성입니다. 그래서 잠만 낙샤트라, 달의 출생달의 낙샤트라를 아실레샤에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빔션터리 다샤에서 어, 수성의 다샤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아실레샤 낙샤트라의 주제신은 뱀들의 왕인 나가인데요. 혹은 사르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나가는 뱀들 중에서도 최고의 힘을 가진 초자연적인 힘을 가진 왕 우두머리인데요. 혹은 dragon, 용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사르파는 음, 유주주 비슈누가 잠자는 유주주 비슈누를 어, 어, 캐노피처럼 우산처럼 이렇게 가리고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신성한 뱀인데, 뱀인데요. 자, 브라마의 창조 세계가 네 유가를, 네 유가의 사이클을 끝내고 이 브라마의 긴 밤의 시간에 해당하는 그런 유가에 들어갈 때 유주주 비슈누도 같이 이렇게 긴 잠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잠자고 있는 다음 창조 세계를 기다리면서 잠자고 있는 비슈누 신에게 이 그늘을 드리면서 이렇게 보호해주는 그런 캐노피 역할을 하는 천 개의 머리를 가진 신성한 뱀이 바로 사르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르파를 혹은 셰샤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자, 이런 어, 사르파 나가를 우리가 사르파라고 칭할 때는 우리 몸 안에, 우리 몸 안에 있는 게 척추를 통해서 흐르고 있는 영적인 에너지, 쿤달리니 에너지를 상징할 때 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자, 쿤달리니 에너지는 어, 뱀처럼 이렇게 몸을 휘감고 우리 척추 바로 뭐, 맨 밑에 있는 꼬리뼈 안에서 이 몸을 턴 채 잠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자고 있는 쿤달리니 영적인 파워를, 높은 수준의 영적인 에너지를 어, 사다나 타파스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수행, 요가 수행을 통해서 이 쿤달리니를 어, 일으키게 되면은 얻어지게 되는 그런 어, 초자연적인 영적인 깨달음, 지혜를 상징하는 신이 바로 어, 사르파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뱀에 아주 무서운 무시무시한 그런 독이 있죠. 그래서 높은 잠재성, 높은 수준의 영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잠재성을 가진 반면에 그만큼 그에 해당하는 위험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건드리게 되면은 우리가 뱀을 한 번만 물려도 바로 생명을 잃게 만드는 그런 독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마치 어, 에덴 동산에 그 이브를 유혹했던 그런 뱀과도 비슷한 그런 위험한 힘을 어, 상징하고 있는 뱀이 사르파입니다. 그래서 이 사르파는 어, 의식에 따라서, 의식 수준에 따라서 우리 삶의 어, 진리 많은 것을 휘감게 되는데, 만약에 삶의 지혜, 진리에 대한 추구하는 마음을 휘감고 있다면은 그러한 어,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의 삶, 우리 본질적인 근원적인 힘으로 데려다주는 그런 어, 그것이 뱀이 어, 사르파입니다. 이러한 뱀의 에너지, 이 쿤달리니 힘은 그래서 우리 삶에 에, 어, 내재하고 있는 그런 깊이, 아주 깊숙한 지혜, 깊이 자체를 상징하는 그런 어, 신입니다. 자, 그러한 파워풀한 어, 사르파를 어, 주제신으로 가지고 있는 아실레샤 낙샤트라는, 그래서 그처럼 이렇게 파워풀한 어, 영적인 잠재성과 어, 에너지를 상징하는 낙샤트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뱀의 이미지를 주제신으로 가지고 있는 아실레샤 낙샤트라는 보통 아주 위험한 이 사악한 이미지의 낙샤트라로 어, 지금껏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잘못된 아주 좁은 이해, 편협한 이해에서 비롯된 그런 잘못된 생각입니다. 분명히 아실레샤는 이 뱀의 독처럼 그런 위험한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뱀의 독을 우리가 잘 이용을 하면은 아주 훌륭한 약이 되는 이치와 마찬가지로 분명히 순수하지 못한 그런 잠재성을 가지고 있는 낙샤트라이지만은 그만큼 동시에 높은 영적인 수준으로 올려다 줄 수 있는 그런 대단한 정화의 잠재성도, 잠재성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뭐든지 아실레샤, 아실레샤는 그래서 휘감을 수 있을 만큼 자기 의식이 닿는 것은 뭐든지, 뭐든지 이렇게 격렬하게 휘감을 수 있는 그런 아주 격렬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르파는 이 밀크 대양을 휘젓는 거사를 할 때 이 암리타 영생불로 쓰인 암리타 넥타를 얻기 위해서 데바와 아수라들이 서로 힘을 합해서 밀크 대양을 휘저었죠. 그런 밀크 대양을 휘젓는 거사를 할 때 이 데바와 아수라들이 이 만다라산을 이 그 로프처럼 휘감고 서로 양쪽에서 밀고 당기는데 어, 사용했던 뱀이 어, 바로 어, 이 사르파, 어, 바수키, 다른 말, 다른 이름을 바수키라고 하기도 하고 어, 사르파라고 하는데 이 뱀이 바로 그때 어, 밀크 대양을 휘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그런 뱀입니다. 그래서 이 대양을 휘젓는 어, 과정을 통해서 바다 속 깊이 잠겨 있던 어, 많은 보물들이 나왔는데 동시에 무시무시한 독도 같이 올라왔죠. 그러한 독을, 독 때문에 많은 데바들과 아수라들이 죽어나갔는데 어, 시바신이 나타나서 그 독을 이렇게 삼켜, 삼켜서 어, 밑으로 내리지는 못하고 음, 그 독이 얼마만큼 파워풀한지 비록 파워풀한 전지전능한 신인 시바신이라도 감당을 하기가 어려운 그런 무시무시한 독이었습니다. 어, 그런 어, 시바신이 이 바, 독을 마신 뒤에 이게 어, 상, 완전히 삼키지는 않고 이렇게 이, 삼켜서 이게 목 속에 잠겨 놓은 그 독이 바로 어, 어, 그러한 독을 상징하는 것이 이 바수키가 얼마만큼 이렇게 파워풀한지 하는 것을 상징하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뱀은 음, 선과 악 모두를 다 이렇게 포함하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뱀들의 왕 나가에 연관된 스토리가 있습니다. 자, 베다 문화에서 삽다 리시, 일곱 명의 리시들이 모든 유가들을 통해서 등장하게 되죠. 이 삽다 리시들은 이 베다스들을 지키는 그런 수호자 역할을 하는 베다 문명의 아주 중요한 그런 주요한 그런 인물들입니다. 이러한 삽다 리시들 중에 카시아파라는 이름을 가진 리시가 있었습니다. 이 카시아파 리시가 하는 역할은 이 창조 세계의 창조물들의 이렇게 유전자 디엔에이를 만들어내서 이 만들어내는 그런 우주의 바이오 엔지니어와 같은 어, 그런 역할을 담당하는 리시가 카시아파 리시입니다. 이러한 리시 카시아파에게는 저, 어, 서로 자매간인 총 열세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이 열세 명이 모두 자매간이었습니다. 그런 자매들과 이 리시 카시아파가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각 아내와의 사이에서 다양한 부류의 자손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신들부터 시작해서 인간들, 동물들, 곤충들까지 아주 다양한 후손들을 이러한 아내들을 통해서 낳아서 세상 전역에 퍼뜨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열세 명의 아내 중에 카두루라는 이름을 가진 어, 아내가 있었습니다. 이 카두루는 좀 욕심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인 카시아파에게 요청을 해서 아주 많은 아이들을 낳게 해줄 것을 어, 요청해서 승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두루는 순식간에 천 개의 알들을 재빠르게 낳아서 아주 다양한 종류의 뱀들을 아주 빠른 시간 내에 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천 개의 뱀들 중에서 가장 최고의 파워를 가진 뱀이 바로 나가였습니다. 자, 그런데 한편으로 이러한 카두르에게 여동생이 있었는데, 아주 착한 여동생이 있었는데 그녀의 이름은 비나파였습니다. 아, 비나타였습니다. 그런데 이 비나타는, 비나타는 언, 욕심이 많은 언니와는 달리 아주 정숙하고 지혜가 깊은 그런 어, 여성, 어, 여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질보다는 양이 중요했던 언니 어, 카드루와는 달리 어, 비나파는 적게 가지더라도 이렇게 질이 더 중요한 어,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인 카시아파에게 비록 적은 숫자의 자손이더라도 자식이라 하더라도 아주 파워풀한 자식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남편의 승낙을 얻은 비나파는 두 개의, 오직 두 개의 알만 낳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알을 어, 까는데도 아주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 두 개의 알들이 나중에 깐 것이 까서 깐 게 바로 아루다이고 가루다인데요. 자, 아루다는 이, 음, 나중에 이 태양의 마차를 끄는 어, 그런 마차꾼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태양이 뜨기 전에 이렇게 새벽이나 새벽이 올 때 혹은 태양이 질 때 그렇게 석양빛을 어, 내는 이가 바로 이 아루나인데요. 이 아루나는 이 허리 아래 부분, 위로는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 허리 아래로는 이렇게 다리가 없는 그런 뱀의 꼬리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 왜 그렇게 되었냐 그러면은 어머니 비나파의 조급함으로 인해서, 성급함으로 인해서 그러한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아루나가 어, 아직 알에서 어, 완전한 그런 몸의 형체가 성립이 되기 이전에 이 알을 까고 나오는데 워낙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도대체 무슨 연유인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어, 알에다가 살짝 구멍을 내서 이렇게 들여다보는 이제 그런 어, 실수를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어, 덜 완성된 모습으로 일찍 태어났다 보니까 아루나가 완전한 형체가, 그러니까 다리가 아직 채 형성되지 못한 어, 어, 뱀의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이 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태양의 마차에 앉아서 걸을, 마차, 마차꾼이 되었는데, 그러면 걷지 않아도 되죠. 그래서 마차를 끄는 그런 마차꾼이 되었는데, 이런 아루나는 이 태양의 뜨거운 빛을, 새벽빛이나 서양빛은 아주, 어, 석양빛은 아주, 어, 이렇게 뜨거운 태양빛에 비해서 아주 부드럽고 이게 선선하죠. 그래서 이 태가, 어, 아루나는 이 태양의 뜨거운 빛을, 빛으로부터 이 세상을 가려다주는, 가려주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신입니다.
자, 다른 아들은 이 가루다였는데요. 가루다는 이 독수리들의 왕입니다. 아주 거대한 독수리입니다. 자이언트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비슈누 신이 타고 다니는 그런 운송수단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어, 어, 가루다가 아직 태어나기 이전에, 자, 언니 카두르는 이게 남편이 동생에게 이처럼 아주 파워풀한 파워를 가진 그런 두 아들을 내려다 준 것, 내려준 것에 대해서 아주 강한 질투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생 비나타를 속일 그런 속임수를 쓰게 되었습니다. 자, 카두르는 그래서 이 비나타에게 내기를 걸었어요. 자, 밀크대양을 휘젓는 거사를 통해서 암리타가 나오기 이전에 많은 보물들이 나왔는데 그 귀한 보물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온몸이 하얀 그런 divine 백마였습니다. 자, 그런 divine 백마, 백마니까 당연히 몸 전체 꼬리까지 포함해서 몸 전체가 하얀색이겠죠. 그런데 이 그렇게 비나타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카두르가 이 아니라고 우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만약에 이렇게 예, 자, divine 백마의 꼬리가 흰색이 아닐 거라고 이제 그렇게 카두르는 우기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비나파는 이게 믿, 믿을 수가 없었죠. 백마인데 어떻게 이 꼬리가 어, 다른 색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믿지 않았는데 이 카두르가 그러니까 어, 내기를 걸었습니다. 만약에 내 말이 맞으면은 나와 내 아이들이 모두 너의 노예가 될 것이다. 그렇지만 만약에 내 말이 맞으면은 너와 너, 아, 너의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의, 나와 우리 아이들의 노예가 될 것이다. 그런 쪽으로 이제 조건을 어, 내걸었습니다. 자, 그렇게 카드, 어, 그러한 내기를 걸, 걸어놓고 이제 그 사이에 카두르는 이 속임수를 써서 이 자신의 뱀 아이들에게 몰래 가서 백마의 꼬리털을 이 검은색과 섞어서 다른 색으로 만들어 놓도록 그렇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러한 카두르의 뱀 아이들 중에 천 명의 아이들 중에 그 중에 두 마리는 어, 다른 뱀들에 비해서 아주 이렇게 도덕적인 그런 양심적인 어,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어, 어머니의 명을 어, 그런 속임수를 쓰는, 쓰려고 하는 어머니의 명을 받들기를 거부를 했습니다. 그 두 마리가 바로 이렇게 어, 특별한 뱀의 혈통인 나가가 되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구백구십팔 명의 뱀들은 어머니 카드루의 이렇게 명을 받들어서 몰래 가서 백마의 꼬리를 검은색으로 물들이는 그런 속임수를 쓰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는 사이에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비나타는 그 당연히 내기에서 지게 되었죠. 그래서 카드루의 노예가 되게 되었고, 이 비나파의 두 아들들도, 어, 이렇게 노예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이 비나파의 아들인 이 가루다는, 어, 태어나자마자, 어, 노예의 신분으로 전락하게 된 것에 대해서 어머니에 대한 그런 많은 원망을 가지고 또 뱀들에 대한 아주 증오를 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뱀들의 왕인 나가에게 가서 어떻게 하면 자기가 노예 신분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을지 묻게 되었어요. 자, 그러자 나가는 자기에게 소마, 암리타 영생불로스를 갖다 주면은 노예 신분에서 풀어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가루다는 그렇게 신들의 넥타를 약간 훔치는데 성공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나가에게 가져가서 나가 앞에 어, 놨습니다. 그 순간에 노예 신분으로부터 풀어져서 훨훨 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나가가 앞에 놓인 그 암리타를 채 마시기도 전에 천상의 왕인 인드라가 여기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디선가 인드라가 갑자기 나타나서 이 나가가 미처 마시기 전에 그 암리타를 가로채서 달아나 버렸습니다. 자, 그때 인드라가 암리타를 낚아서 달아날 때 그 넥타의 방울이 이게 쿠샤라고 하는 그런 풀 위에 한 방울 떨어지게 되었어요. 이 쿠샤 풀은 아주 면도칼처럼 날카로운 그런 풀인데요. 그래서 나가는 이 쿠샤 풀 위에 떨어진 그 넥타 방울을 재빨리 혀로 핥았어요. 자, 그렇게 해서 나가는 비록 어, 영생불멸 암리타를 마셨기 때문에 바, 마셨기 때문에 영생불멸, 어, 그러니까 영생불멸이 되었지만은, 영생이 되었지만은, 그렇지만은 그 날카로운 쿠샤풀에 혀가 잘려가지고 두 갈래로 갈려지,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뱀들이 이 두 개의 어, 이렇게 갈라진 혀를 가지게 된 요요입니다.
자, 이러한 어, 스토리를 가지고, 주제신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아홉 번째 아실레샤 낙샤트라는 의식이 덜 진화된 수준에서는 어, 우리가 인간적으로 타고난 선천적인 그런 약점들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가진 낮은 본성, 경쟁심이라든지 질투심, 속임수, 그리고 뱀처럼 그렇게 사악하고 이렇게 독살스러운 그런 자질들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상된 행성들이 이런 아실레샤 낙샤트라에 있게 되면은 이러한 낮은 본성들의 자질들이 표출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높은 진화적인 수준을 가지게 돼, 의식적인 수준을 가진 어, 행성들이 거기에 있게 되면은 높은 진화적인 관점에서는 이런 우리가 타고난 이러한 선천적인 약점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다나 수행을 통해서 우리 척추에 흐르고 있는 그런 영적인 에너지를 성화를 시켜서 초자, 영생불멸이 될 수가 있고 초자연적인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는 쿤달리니 파워를 일깨워서 최고 영성의 넥타, 그 암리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잠재성을 가진 신비로운 낙샤트라가 바로 아실레샤 낙샤트라이기도 합니다.